오늘은 받아내림이 없는 진분수의 뺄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내림이 없는 진분수의 뺄셈은 통분만 잘 하면 어렵지 않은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새로운 개념을 익힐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할 수 있는 교과서 페이지는 94쪽과 95쪽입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의 뺄셈을 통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분의 5 빼기 9분의 2의 경우에는 분자끼리 빼주고 분모는 그대로 써주는 방식을 통해서 풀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9분의 3이 답이라는 걸 간단하게 구해볼 수 있었습니다. 아까 배운 것을 기억하면서 분모가 다른 분수끼리의 뺄셈에 대해서도 익혀보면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일입니다. 분모를 같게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먼저 그림으로 익혀보면 4분의 3은 그대로 두고 2분의 1을 칠해보면 4칸으로 나누면 4분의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분의 3 빼기 2분의 1, 즉 4분의 3 빼기 4분의 2는 4분의 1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것을 식으로 한번 다시 익혀보면 5분의 4 빼기 2분의 1은 5와 2의 곱인 10으로 통분을 해줍니다. 5분의 4의 경우에는 10이 되기 위해서 곱하기 2. 그래서 분자에도 똑같이 곱하기 2를 해줍니다. 그래서 8이 되고요. 2분의 1의 경우에는 분모가 10이 되기 위해서 곱하기 5, 분자에 똑같이 곱하기 5를 곱해주면 5. 10분의 8 빼기 10분의 5가 되는데요. 빼기를 뺄셈식을 풀어보면 10분의 3이 됩니다. 4분의 3 빼기 6분의 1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통분을 먼저 해야 하는데요. 4와 6을 통분하는 방법은 두 가지. 즉, 첫 번째는 분모의 곱으로 통분을 해서 빼기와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하여 빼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여 빼는 것을 살펴보면 서로를 곱해 주었죠. 그래서 4분의 3에는 6을 각각 곱했고요. 6분의 1에는 4를 각각 곱해 주었습니다. 이것을 보지 않고 쓰면서 풀어보면 4분의 3 빼기 6분의 1은 서로 곱해준 4 곱하기 6, 3 곱하기 6 빼기 6 곱하기 4, 1 곱하기 4, 24분의 18 빼기 24분의 4, 24분의 14가 되고요. 뒷자리가 4로 끝나기 때문에 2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2, 1은 2, 2, 4, 2, 7에 14. 그래서 정답을 확인하면 12분의 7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하는데요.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거꾸로 나눗셈을 썼었죠. 2, 2, 4, 2, 3은 6, 2 곱하기 2 곱하기 3은 4, 3, 12. 그래서 12가 돼서 12라고 써주고요. 4가 12가 되려면 3이 필요하니까 9. 그 다음에 6분의 1은 12분의 2. 그래서 12분의 7이 됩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무엇이 더 편하다고 느꼈나요? 더 편한 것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익혀서 둘 다 잘 쓰게 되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단순한 문제이기 때문에 연습 문제 두 가지를 통해서 복습을 한 후 오늘의 새로운 개념 배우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가루가 8분의 7컵 있었습니다. 땅콩과자 한 개 만드는데 사용하고 남은 땅콩가루가 6분의 1컵입니다. 그러면 얼마를 사용을 했는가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8분의 7에서 얼마를 쓰고 나니까 6분의 1이 남았으니 이런 식을 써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8분의 7과 6분의 1을 통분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먼저는 곱해주는 방법. 8 곱하기 6, 7 곱하기 6 빼기 6 곱하기 8, 1 곱하기 8. 48분의 7, 6에 42, 48분의 8 해주면 48분의 34. 약분을 2로 해주면요. 2, 1은 2, 2, 7에 14, 2, 4, 2, 4, 8. 그래서 24분의 17이 됩니다.
똑같은 문제를 최소 공배수로 해결해 보면 8과 6을 해주면 2, 4, 8, 2, 3은 6, 8, 3, 24가 되고요. 8 곱하기 3이 24, 그래서 7 곱하기 3 빼기 6 곱하기 4, 24, 1 곱하기 4. 24분의 21 빼기 24분의 4는 24분의 17. 이렇게 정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슬기의 일기에 나온 문제는 원하는 대로 해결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물론 선생님은 두 가지 다 풀어드릴 거고요. 동생과 수박 화채를 만들었는데 사이다가 10분의 7리터 있는 것을 7분의 3리터를 넣고 잘 저어주니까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남은 사이다가 몇 리터인가요? 이기 때문에 기본 식은 10분의 7 빼기 7분의 3입니다. 그런데 10과 7은 따로 최소 공배수가 존재하지 않고 서로의 곱이 최소 공배수이기 때문에 서로 곱하는 것으로 해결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10 곱하기 7분의 7 곱하기 7 빼기 7 곱하기 10분의 3 곱하기 10, 70분의 49 빼기 70분의 30은 70분의 19. 그래서 정답은 70분의 19리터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분수의 뺄셈의 첫 번째 시간으로 받아내림이 없는 진분수의 뺄셈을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우리는 받아내림이 있는 대분수의 뺄셈을 하게 됩니다. 올림이 있었던 때와 같이 가분수와 대분수와의 관계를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데요. 어려운 걸 대충 넘기고 지나가지 말고 꼭 복습을 통해서 또는 이전 것을 잘 찾아보고 확실히 이해한 후에 새로운 개념을 쌓아야 어렵다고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